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정다운입니다. 자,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재 이 시각 2024년 9월 4일 오후 20시 05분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비트코인 지금 나온 하락 걱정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오늘 비트코인 제가 오늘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렸었죠. 세 가지 관점을 이렇게 짜드렸는데 이걸 영상으로 확실하게 풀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지금 하락이 과연 진짜 나락을 위한 하락인지 아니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비트코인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비트코인 보면 제가 어제 영상이었죠. 어제 영상 보시면 아실 텐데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 가지 관점을 짜드렸는데 확률이 더 높아 보이는 게 조정이 한 번 더 오기에 조정 한 번 더 내려오는 게 더 합리적으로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조정이 좀 내려왔죠. 내려왔는데 이 조정이 과연 끝일까 라는 걸 체크를 해봐야 돼요. 지금 일단 날봉부터 좀 볼게요. 주봉 캔들부터 좀 볼게요. 보시면 주봉에서 여기 48K 저점이 찍히고 도지 캔들이 나오고 이 캔들을 3분의 2 이상 먹는 캔들이 나오면서 추세 반전으로 보여줬는데 그 다음 주봉 캔들이 이걸 잡아먹으면서 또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잘 보시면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면 비트코인이 지금 여기 48K 저점을 뚫고 내려가는 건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유튜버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이 자리죠. FTX 폭락과 더불어서 여기서 하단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발생을 하면서 차트가 고금리 시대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랐던 이유가 뭐였죠? 비트코인 ETF 승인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왔어요. 이건 여러분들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그쵸? 근데 ETF가 막상 승인이 나니까 22% 정도 하락이 나와줬단 말이죠. 사람들이 여기서 사서 이때 이 단기간에 알트코인들이 마이너스 50% 가까이 박살이 났었어요. 근데 다 털리니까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신고가 갱신을 하고 지금 기간적으로 조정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다. 굉장히 길어지고 있죠. 지금 좀 여러분들이 많이 힘드실 수밖에 없는 차트 상황인데, 이거를 지금 일단 엘리어트 파동 이론 카운팅으로 해석을 해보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최소 한 파동은 남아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 74K 고점이 고점 일반적으로 나오는 흔히 나오는 패턴처럼 나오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divergence가 걸리면서 추세가 전환이 되는 게 많지 그냥 푹 찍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잘 보시면 ending diagonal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이 됐지, 일봉상 하락 divergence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고점을 찍고 내려가는 경우는 딱히 없습니다. 많이 없어요. 완전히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베팅을 해야 하는데 74K가 고점이 아니라는 거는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하도 많이 말씀을 드려서 잘 이해하셨을 거라 부분이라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씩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제가 체크를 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졌던 부분들만 찝어드린 거예요. 잘 보시길 바랄게요. 특징이 있죠. 거래량에 대한 특징이 있어요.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졌던 부분이 대부분 저점이었다. 이 거래량이 왜 나올까요? 라는 걸 생각을 먼저 해보면, 거래량이라는 건 매수하는 사람과 매도하는 사람들이 합쳐서 나타낸 걸 보여주는 게 거래량이고, 매수 심리가 보이는 걸 캔들이라고 합니다. 그럼 캔들과 거래량을 봤었을 때 여기 48K 부분이 저점일 확률이 매우 높다. 그리고 지지받는 위치가 비트코인 ETF 승인이 났던 지점에서 정확히 폭락했고 뚫으니까 슈팅 나왔던 이 자리에 지지를 받으면 차트가 반등이 나왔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거래량 일봉상 거래량에서도 마찬가지고 이걸 다 지우고 날봉 캔들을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서도 티가 납니다. 보시면 캔들의 꼬리가 엄청나게 달려있죠. 이 얘기가 뭐겠어요? 매수를 했던 세력들이 많이 들어왔다 라는 거겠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추세가 전환이 되고 꺾일 거였으면 여기서도 거래량이 이만큼 나와줬어야 했어요. 근데 조정이 내려오는데 거래량은 decline이 되고 있죠. 이 얘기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지금 여기 48K를 뚫고 내려가려는 무빙보다 이 상승 한 파동이 끝나고 이거에 걸맞는 조정이 나오고 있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시간봉으로 바꿔서 다시 볼게요. 이 조정이 그러면 결국 여기가 leading diagonal이었다는 건데 엔딩이 아니라 리딩, 하락 파동의 시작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차트가 어떻게 될까? 어디까지 내려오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일까? 라는 걸 본다고 했었을 때 전 여기 48K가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차트가 여기 밑에 매물대를 또 찾아야겠죠. 보시면 지지를 받았던 매물대가 여기 53K, 54K 사이예요.
그러면 이 지점까지 났는데 지금 캔들도 위치를 확대를 해서 보면 지금 여기 하단에서 15분봉인데요. 거래량이 내려오는데 차트가 이렇게 내려왔죠. 거래량이 마지막에서 많이 터졌어요. 그쵸? 근데 이게 여기서 추세가 전환이 되려고 하면 지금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근데 여기서 이게 만약에 추세 지속 거래량이 없다라고 하면 터트리면서 계속 내려갈 거예요. 근데 여기서 divergence가 걸릴 거고 한 번 더 저점 갱신을 한다라고 하면 여기서 횡보를 좀 해주고 이렇게 내려오면 divergence가 걸릴 수밖에 없는 위치예요. 그리고 플러스로 여기 밑에 제가 말씀드렸던 54K 매물대 여기 부분이기도 하고 이렇게 지금 채널 형태도 찾아볼 수 있거든요. 내려오는 걸 채널 형태를 보면 두 가지 채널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채널이 하나가 보이고 이렇게 채널이 보입니다. 두 가지가 보여요. 그리고 54K 매물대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조정의 끝이 과연 어디일까? 일단 저는 지금 세 가지 관점을 보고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다 설명을 드렸는데 영상으로 한 번 더 풀어서 보여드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가지 관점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제일 나올 수 있는 심플한 거는 여기가 저점이 잡혔다라고 보긴 좀 애매해요. 잡혔을 수도 있지만 여기가 확신 주는 그런 자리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차트가 반등을 하면서 60K 이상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전 이게 저점이 잡혔다라고 볼 것 같아요. 그럼 조정이 오고 이렇게 올라갈 거다 라고 생각을 해요. 차트가 이만큼 빠졌는데 여기서 반등을 했다라는 건 이건 추세가 전환이 됐다라는 건데, 지금 거래량만 가지고 여기 매물대 여기 지지받던 부분에서 걸렸다고 해서 저점이 잡혔다라고 확신을 하는 것보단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갱신을 하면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저점이 잡혔을 확률이 커요. 근데 여기서 오늘 반등하는 부분을 보고 차트가 여기 60K 부분까지 올라온다라고 하면 여기가 저점이 잡혔다라고 볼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여기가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이만큼 나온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한 추세가 큰 한 추세가 끝났으니까 이거에 걸맞는 조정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건데, 지금 일단 기간적으로든 시간적으로든 여기 파동보다는 여기가 확실히 만족을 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하나인데 이건 좀 낮게 봅니다. 낮게 봐요. 차트가 일단 올라가는 형태, 내려오는 형태 조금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하루 이틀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조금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는 게 두 번째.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갱신을 해주면서 divergence를 걸리고 이제 차트가 반등을 하는 거죠. 이 자리부터 진짜 반등을. 혹은 이게 만약에 틀렸다, 여기서 차트가 내려온다 라고 하면 내려오는 형태를 잘 볼 것 같아요. 차트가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쏟으면서 이런 식으로 차트가 만약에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 잘 보세요. 여기서 divergence를 무시를 해버리고 그냥 쏟아버리는 거예요. 쏟아버리고 여기서 횡보를 하면서 이렇게 지그재그 채널 형태가 맞춰지면 나름 임펄스 형태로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차트가 만약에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 전 여기가 끝이라고 봅니다. 53 혹은 여기서 55에서 반등하는 거, 이 두 자리 지금 예측을 하고 있어요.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 둘 중에 하나다. 일단 이 제 관점은 이 시나리오를 세울 수 있는 건 여기 48K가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틀이 깔려 있어야 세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반등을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걸, 그럼 어디까지 가는 건가 라는 걸 생각을 해봤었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일단 날봉을 보여드릴게요. 날봉에서 이걸 로그 차트로 바꿔보겠습니다. 로그 차트로 바꾸는 이유는 조금 큰 봉 볼 때는 로그 차트가 더 잘 맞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일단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으로 카운팅을 해보면 지금 여기가 저는 이렇게 카운팅을 하고 있어요. 보여드리면 여기까지 1파동, 그리고 불규칙 running flag 2파동, 3파동, 4파동이 남았고 5파동 고점 갱신이 남아있다 라고 보고 있어요. 아직 한 파동이 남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5파동을 예측할 수 있는 도구가 어떤 게 있냐면 2, 4 추세선과 1, 5 추세선을 찾는 건데요. 4파동 저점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4파동 저점과 그리고 2파동 저점에 추세선을 하나 긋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A, 컨트롤 V 해서 이걸 그대로 갖다 붙여요. 그러면 지금 여기 3파동이 제일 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일봉상 RSI가 과매수로 올라와 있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 고점 갱신을 만약에 하러 올라간다 라고 하면 아마 하락 divergence가 걸릴 거예요. 그럼 여기 부분이 거의 85K 정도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추세 전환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나락을, 여기서 생각을 하는 그림이 이런 식으로 ABC 조정이 나오면서 여기를 다시 한번 터치를 하고 가느냐, 혹은 여기서 조정 나오는 척하면서 연장 나와서 가느냐, 일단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상 이게 정배긴 해요. 일봉상 하락 divergence가 걸렸던 구간들을 체크를 해보면 추세 전환이 꽤나 크게 일어났어요. 근데 여기가 기간 조정이 굉장히 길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알트코인들이랑 비트코인들 갭 차이가 너무 많이 심하게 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연장이 되면서 쭉쭉쭉 올라갈 확률도 없지 않아 있다. 그래서 여기 일단 85K 부분이 왔었을 때 여기서 고점이 형성이 됐을 수도 있겠다. 그건 여기 와서 생각해보면 되는 부분인 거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 채널을 추세를 뚫고 그냥 이대로 쭉 올라간다 라고 하면 저는 24, 25 시즌 그냥 불장 시작이구나 라고 볼 것 같아요. 완전한 제대로 된 불장이 이제 시작을 하는구나. 그러면 지금 이제 상승하기 마지막 조정 단계라는 건데 지금 딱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만약에 반등을 하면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게 저점이 잡혔다라고 볼 것이고, 그게 아니면 여기서 횡보를 하고 한번 저점 갱신을 하면 여기가 저점이 완성이 됐을 확률, 혹은 여기서 이걸 divergence를 깨 부시면서 내려온다 라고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채널 형태로 보면서 여기 하단 부분에서 이제 올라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최소 85K까지는 간다라고 보는 건데, 그러면 여기서 이 저점부터 85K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거의 비트코인이 한 80% 정도, 75에서 80% 정도 반등을 한다라는 건데, 이 상승폭이 1월 달에 나왔던 게 불장처럼 올라갈 수 있는 사이즈라는 거예요. 이거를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지금 잘 보고 있는 게 이제 중요한 게 또 재료가 하나 남아있죠. 자, 어떤 거냐면 인베스팅닷컴 경제 캘린더 들어가서 보면은 9월 19일 날 금리가 결정이 됩니다. 지난 결과는 5.5포인트였죠. 인베스팅닷컴에서 이번에 9월 19일 목요일 금리가 이제 결정이 되는데, 이제 미국의 대선 대통령, 이제 차기 대통령 후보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 금리 결정 인하는 좀 이른 시기인 거 아닌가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친정책을 하겠다. 비트코인과 함께 뭐 달나라를 가는 건 미국이 먼저다라는 그런 말을 하면서 비트코인을 굉장히 밀어주고 있는 성향을 지니고 있는데, 그게 올해 11월에 미국도 대선이 있죠. 그것도 어떻게 보면 호재라고 하면 호재일 수도 있긴 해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금리다. 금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동결이 돼 왔는데 지금 인플레이션 지표들이 지금 그래도 금리 인하에 가까운 게 나올 수 있도록 지금 지표들이 좋게 나오고 있어요. 생산자 물가지수가 됐던 소비자 물가지수가 됐던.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금리 발표 전까지 차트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대략 한 15일 정도, 2주 정도 남았는데 이 무빙을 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선물 포지션을 또 잡고 있는 입장에서 지금 저점 갱신을 하면은 롱을 받으려고 지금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롱 포지션을 받으려고. 그래서 대응할 것도 텔레그램에서 다 공지를 드렸었어요. 텔레그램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지금 아마 또 하락이 나오면서 진짜 사람들의 매수 심리가 완전히 박살이 났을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지금 시장을 포기하고 떠나는 건 많이 이르다. 아직 포기할 때 아니다 라는 걸 좀 염두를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무작정 인기형 기우제 지원하면서 무조건 되기를 바라는 그런 게 아닙니다. 보이는 관점에서 제일 합리적인 방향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영상 잘 보시고 비트코인이 마찬가지로 85K 넘어서 여기서 이런 조정이 나온다고 한들 이런 조정이 나올지 혹은 여기서 연장돼서 쭉 올라갈지, 만약에 연장이 된다라고 하면 알트코인 불장 한 번은 올 거예요. 뭐가 됐던 한 번은 올 거예요. 지금 여기 1월 달에 상승하면서 알트코인들 반등했던 거, 여기 알트코인 반등했던 거, 불장 아니에요. 진짜 불장은 2017, 2020년도 불장 여기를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광기의 장이었거든요. 그거 같은 장이 아직 온 게 아닙니다. 아직 상승이 온 게 아니고, 물론 이때 2017년도 상승장이랑 20년도 상승장이랑 20, 21 시즌 지금은 좀 다르긴 해요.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된 시점에서 어떤 알트코인들이 이 시장을 이끌어 갈 것인가, 비트코인을 따라서 그거는 출발하는 대장주 보고 판단하면 돼요. 그때 가서 판단을 하면 되고, 비트코인이 85K까지 알트코인들 잘 보고 계시다가 여기 부근 왔었을 때 한번 정리하면 됩니다. 85K 정도 왔었을 때, 여기 왔었을 때는 혹시나 조정이 세게 나올 수도 있으니 그때 가서 판단을 하면 된다고요. 여기서 지켜보면 된다. 이거 좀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오늘 전달드릴 내용 이렇게 다시 한번 또 간략하게 비트코인이 또 조정이 내려오면서 많이 흔들리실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되었고요. 자, 오늘 영상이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렇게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대회 공지를 드렸죠. 조금 오해가 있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500달러를 참가금으로 <laughs> 내는 게 아니에요. 500달러는 본인 계좌에 있는 게 500 USDT가 있으면 참가가 되는 거고, 아니시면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강요하는 거고 강제도 아닙니다. 500달러를 내고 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한테 주고 참가하는 게 아니에요. 500 USDT를 본인 계좌에 넣어서 대회 참가금이 500 USDT인 거예요. 이걸로 거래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이해하셨죠? 그리고 어제 4,000달러라고 말씀드렸는데 1등 상금은 4,500달러예요. 자세한 사항은 매니저님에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달 개최를 할 생각이고, 첫 대회라 10,000달러긴 하지만 추후 계속 늘릴 예정이에요. 상금 같은 경우에서 계속해서 늘릴 거니까, 예, 좀 궁금하신 사항 같은 거 있으면 텔레그램으로 매니저님에게 문의 주시면 빠르게 답변 주실 거니까 확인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정다운 트레이딩에서 제가 매달 한 분 꼽아서 1000 USDT 하나 130만원, 그 댓글 잘 달아주시는 분들, 그리고 제가 질문하는 거에 답이 제일 좀 괜찮은 분, 그런 분 한 분을 뽑아서, 물론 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보시면 정말 많은 분들께서 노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가 여쭤봤던 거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고 한 분 제가 고정해놨죠. 이건 매달 할 거니까 그냥 이벤트 약간 매달 진행할 생각이에요. 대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혜택 같은 경우에서 더 최대한 많이 챙겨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그리고 좀 더 심도 깊은 분석 전공할 수 있도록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다라는 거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식사 잘 챙겨 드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